러시아 전쟁, 무기 부족, 가족의 불안. 그때 우리에게 기적처럼 다가온 이름 바로 한국이었습니다. 저는 야쿠프 코발스키입니다. 폴란드 바르샤바 출신으로 국영 방산기업 PGG에서 20년 넘게 엔지니어로 일해왔어요. 냉전의 그림자 아래 자랐고 러시아와 국경을 맞댄 우리나라의 불안과 희망을 모두 경험했습니다. 어릴 때부터 집 근처 군부대에서 들려오는 소련제 탱크 소리를 들으며 자랐어요. 할아버지는 2차 대전 때 독일군과 소련군에 맞서 싸우신 분이었고 아버지는 바르샤바 조약기구 시절 소련제 무기만 다뤄야 했던 군 정비병이셨죠. 그 유전자 때문인지 저 역시 방산업계에 발을 들여놓게 되었습니다. 2022년 2월 24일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했을 때 폴란드 전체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600km 떨어진 우크라이나에서 벌어지는 전쟁이 바로 우리 앞마당의 일처럼 느껴졌거든요. 특히 제가 사는 루블린은 우크라이나 국경에서 불과 80km 밖에 안 떨어진 곳이에요. 그날 밤 8살, 12살 두 딸을 바라보면서 가슴이 먹먹했어요. 아내 마그다의 떨리는 목소리가 귓가에 맴돌았죠. 밤마다 아이들을 재우면서 생각했어요. 내가 20년간 배운 기술로 우리 가족을, 우리나라를 지킬 수 있을까? 무력감이 엄습했지만 동시에 뭔가 해야 한다는 책임감도 커져갔어요. 그 당시 폴란드군이 보유한 주력 전차는 소련 시절의 T-72와 독일에서 들여온 낡은 레오파드 2 4였어요. 자주포는 1960년대 설계된 구식이었고 전투기도 마찬가지였죠. 이런 무기로 어떻게 러시아의 최신 무기와 맞설 수 있겠어요. 정부는 사상 최대 규모의 군 현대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GDP의 3%를 국방비로 투입하겠다고 했죠. 하지만 문제는 어디서 무기를 사오느냐였어요. 미국은 우크라이나 우선, 독일은 러시아 자극 우려, 프랑스는 비싼 가격. 서방 국가들의 문이 하나둘 닫히자 한 줄기 희망처럼 우리 앞에 한국이라는 이름이 떠올랐습니다. 처음 한국 측 제안을 받았을 때 솔직히 반신반의했어요. K2 흑표 전차 180대, K9 천둥 자주포 212문, FA50, 경공격기 48대, 그리고 천무 다연장 로켓까지. 총 180억 달러 규모의 사상 최대 계약이었거든요. 하지만 한국 측이 제시한 조건은 놀라웠어요. 단순한 완제품 판매가 아니라 기술 이전과 현지 생산까지 포함된 패키지였거든요. 한국항공우주산업의 김재현 사장이 직접 바르샤바에 와서 폴란드의 K2PL 전차 생산 라인을 구축하고 폴란드 엔지니어들과 함께 개발하겠다고 약속했어요. 그 순간 뭔가 다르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미국이나 독일 업체들은 절대 이런 제안을 하지 않았거든요. 그들은 항상 이거 사세요, 그냥 쓰세요 였는데 한국은 함께 만들어요 였어요.
2022년 8월 계약 체결식에서 마리우시 브와슈차크 국방부 장관이 서명하는 순간을 지켜보았습니다. 한국 대표단의 표정이 인상적이었어요. 단순히 큰 계약을 따낸 기쁨이 아니라 뭔가 더 깊은 의미를 부여하는 것 같았거든요. 서명식 후 환담에서 현대로템의 박영수 부사장이 서툰 폴란드어로 인사를 건넸을 때 전율이 흘렸어요. 20년간 외국 업체들과 일해봤지만 우리 언어를 배워서 소통하려는 사람들은 처음이었거든요. 그는 파트너와 일할 때는 상대방의 언어와 문화를 이해하는 게 기본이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박 부사장의 말이 마음에 와닿았어요. 한국도 과거의 전쟁과 분단의 아픔을 겪었기 때문에 폴란드의 상황을 너무나 잘 이해한다는 것이었죠. 폴란드가 안전해지면 유럽이 안전해지고 그러면 세계가 더 평화로워진다며 폴란드를 고객이 아닌 동반자라고 표현했습니다. 계약 체결 후 본격적인 협력이 시작됐어요. 한국 측은 약속대로 폴란드의 생산 라인 구축을 위한 기술진을 파견했고 저희도 한국 연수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3개월간 한국항공우주산업과 현대로템에서 K2PL 전차와 FA50 생산 기술을 배우러 가는 거였어요. 그때만 해도 단순히 기술을 배우러 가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 연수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거라는 건 상상도 못했죠. 더 나아가 이 특별한 협력이 우리에게 어떤 예상치 못한 시련과 깊은 교훈을 남길지는 아직 아무도 몰랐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저를 맞이한 건 놀라운 환대였습니다. 야쿠프 코발스키 님 환영합니다 라고 폴란드어로 쓰인 플래카드를 보는 순간 감동했어요. 공항에서 나오는 길에 본 한국의 첫인상도 놀라웠어요. 깔끔하게 정돈된 도시 풍경, 질서정연한 교통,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들의 표정에서 느껴지는 활력과 자신감. 그들의 치열한 노력과 끈기가 만들어낸 이 모든 것들을 보면서 이 나라 사람들이 만든 무기라면 정말 믿을만하겠구나 하는 확신이 들었어요. 다음 날 아침 경남 사천에 있는 한국항공우주산업 본사에 도착했을 때 저는 완전히 다른 세상에 온 기분이었어요. 박영진 과장이 공장 입구에서 저를 맞이하며 앞으로 3개월간 K2PL 전차와 FA50PL 경공격기 기술을 단순히 구경하는 게 아니라 직접 참여하게 될 거라고 설명했습니다. 폴란드 현지 생산 라인 설계부터 품질 관리, 기술자 교육까지 모든 과정에 폴란드 엔지니어들이 주도적으로 참여해야 한다는 거였어요. 첫날부터 충격의 연속이었어요. 보통 해외 기술 연수라고 하면 완성된 제품을 구경하고 매뉴얼 받아가는 정도인데 여기는 달랐거든요. 25년간 쌓아온 제 고정관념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느낌이었어요. 현대로템의 이재원 팀장은 K2PL 전차의 핵심 화력 제어 장치를 가리키며 폴란드에서 생산하기 위한 공정을 함께 설계하자고 제안했어요. 그날 오후 설계실에서는 놀라운 광경이 벌어졌습니다.
폴란드 기술자 5명과 한국 기술자 8명이 한 테이블에 앉아 K2PL 전차 엔진룸 설계를 검토하는데 한국 기술자들이 오히려 폴란드 측 의견을 적극적으로 묻고 있었어요. 폴란드 겨울 기온, 루블린 지역 정비창 규모, 현지 부품 조달 가능성까지 세세하게 고려하면서 말이죠. 제가 20년간 해외 기술 도입 프로젝트에 참여해봤지만 이런 경우는 처음이었어요. 보통은 이거 우리 기술이니까 우리 방식대로 하세요였는데 한국은 폴란드 상황에 맞춰서 함께 바꿔보조였거든요. 저녁 식사 자리에서 박영진 과장이 회장의 철학을 설명해줬어요. 기술은 나누면 커진다는 것이었죠. 혼자 독점하면 결국 뒤처지지만 함께 발전시키면 모두가 더 강해진다는 뜻이라고 했어요. 터키에서 K9 자주포를 함께 만들고 인도네시아에서는 KF-21 전투기를 공동 개발하고 있다며 그 나라들이 성공하면 한국도 더 많은 기회를 얻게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재원 팀장은 개인적으로 폴란드가 부럽다며 역사적으로 힘든 시기를 겪으면서도 포기하지 않고 발전해온 민족성이 대단하다고 말했어요. 그런 폴란드와 함께 일할 수 있어서 영광이라는 그의 말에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20년간 해외 업체들과 일하면서 폴란드의 역사나 문화에 관심을 보이는 사람은 거의 없었거든요. 2주차에는 FA50PL 생산 라인을 직접 체험했어요. 조립부터 시험 비행까지 전 과정을 폴란드 기술자들이 주도하도록 설계된 프로그램이었거든요. 항공전자 담당 김소영 연구원은 제가 직접 조종석 계기판을 조립해보라고 했습니다. 폴란드에서 생산할 때도 폴란드 기술자들이 직접 해야 하니까 미리 배워야 한다는 이유였어요. 실제로 해보니 생각보다 복잡했어요. 수백 개의 전선을 정확한 순서로 연결하고 각종 센서를 미세하게 조정해야 했거든요. 실수할 때마다 한국 기술자들이 인내심을 갖고 다시 가르쳐줬습니다. 처음엔 다 어렵다며 자신들도 처음 배울 때 수십 번 실수했다고 격려해줬어요. 3주째 되던 날 한국 기술자들이 회의실에 모여서 폴란드 현지화 개선 방안을 논의하는 모습을 목격했습니다. 제가 지적한 겨울철 엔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엔진 블록 히터 추가와 연료 라인 보온 처리를 검토하고 있었어요. 단가 상승을 우려하는 목소리에 이재원 팀장은 폴란드 군인들의 안전이 더 중요하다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 순간 제게 이들은 단순한 기술자가 아니었습니다. 우리의 생명까지 책임지려는 진정한 동료로 보였죠. 엔지니어로서 느끼는 경이로움과 함께 인간적인 감동이 가슴 깊이 밀려왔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전율이 흘렀어요. 이 사람들은 정말로 폴란드 군인들의 안전을 걱정하고 있었거든요. 단순한 장사가 아니라 진심으로 우리를 도우려는 마음이었어요. 한 달이 지나면서 저는 점점 한국 방식에 매료되기 시작했어요. 특히 품질 관리 철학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품질관리팀의 박민호 대리는 모든 부품에 대해 폴란드 군사 표준보다 20% 더 엄격한 기준을 적용한다고 설명했어요. 폴란드 군인 한 분 한 분이 안전하게 임무를 마치고 가족품으로 돌아가야 하기 때문이라는 이유였습니다. 그날 밤 바르샤바에 있는 아내에게 전화해서 한국 사람들이 우리 군인들의 안전까지 걱정해준다고 말했더니 아내도 정말 좋은 사람들이라며 많이 배우고 오라고 격려해줬어요. 2개월째 되던 날 드디어 K2PL 전차 시제품이 완성됐어요. 폴란드 사양에 맞춰 개선된 첫 번째 전차였죠. 이재원 팀장은 이 전차의 엔진룸 설계에 제 아이디어가 많이 반영되어 있다며 특히 영하 20도 환경 대응 시스템은 제 제안으로 완전히 새롭게 설계한 거라고 자랑스럽게 말했어요. 그 순간 뭔가 벅찬 감정이 올라왔어요. 제가 참여해서 만든 전차가 앞으로 폴란드를 지킬 거라는 생각에 자부심이 느껴졌거든요. 시험 운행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박영진 과장은 기술은 시간이 지나면 낡아지지만 신뢰는 시간이 갈수록 더 강해진다며 그게 가장 중요한 거라고 강조했습니다. 마지막 주에 열린 작별 파티에서 한국 동료들이 폴란드로 돌아가서도 연락 자주 하자며 이제 진짜 가족이라고 말했을 때 그 단어가 마음에 깊이 박혔어요. 인천공항에서 폴란드행 비행기를 타면서 저는 확신했어요. 이번 협력이 폴란드 방산업을 완전히 바꿔놓을 거라고, 그리고 한국과의 파트너십이 영원할 거라고 말이에요. 하지만 그 확신이 얼마나 순진한 것이었는지는 폴란드로 돌아간 후에야 알게 됐습니다. 폴란드로 돌아온 후 제 인생에서 가장 역동적인 시기가 시작됐어요. 한국에서 배운 기술과 철학을 바탕으로 PGG 공장에 변화의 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K2PL 전차 현지 생산라인 구축은 단순한 조립 공장이 아니라 완전한 기술 생태계를 만드는 작업이었어요. 한국 엔지니어들이 파견되어 와서 우리와 함께 머리를 맞대고 설계도를 그려나갔습니다. 가장 놀라웠던 건 한국 측의 접근 방식이었어요. 기존 서방 업체들은 이렇게 만드세요 라고 지시했다면 한국은 폴란드 방식에 맞춰 함께 개선해 봅시다였거든요. 폴란드 동부 지역의 험한 지형, 발트해 연안의 습한 기후, 그리고 우리 군의 운용 철학까지 모든 걸 고려했습니다. 제 동료 피오트르는 처음에 회의적이었어요. 하지만 몇 달 지나지 않아 완전히 마음을 바꿨죠. 한국 기술자들이 새벽까지 남아서 폴란드 기술자들과 함께 문제를 해결하는 모습을 보면서였습니다. 언어의 벽을 뛰어넘어 도면과 손짓으로 소통하는 그들의 모습에서 진정한 동반자 정신을 느꼈다고 했어요. 8개월 후 드디어 폴란드에서 생산된 첫 번째 K2PL 전차가 롤아웃됐습니다. 그날의 감동을 어떻게 표현해야 할까요? 제가 한국에서 배운 기술, 폴란드 엔지니어들의 창의성, 그리고 한국 동료들의 지원이 하나로 결합된 결과물이었어요. 마그다와 아이들도 공장에 와서 그 순간을 함께했습니다.
12살 딸 안나가 물었어요. 아빠, 이 탱크가 우리를 지켜줄 거야? 제가 고개를 끄덕이자 8살 카시아도 자랑스러운 표정을 지었죠. 그 순간 가슴이 벅찼어요. 폴란드 언론들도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폴란드 방산업의 르네상스, 동유럽 방산 허브로 도약이라는 헤드라인이 신문을 장식했어요. 하지만 진짜 변화는 우리 내부에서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K2PL 전차 성공에 힘입어 FA50PL 생산 라인도 본격 가동됐고 K9 자주포 폴란드 버전 개발도 시작됐어요. 더 나아가 한국과의 합작법인을 통해 유럽 시장 진출까지 검토하게 됐습니다. 폴란드가 단순한 구매국에서 생산 파트너, 나아가 제3국 수출의 동반자가 되는 꿈이 현실이 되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무렵부터 묘한 분위기가 감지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쌓아 올린 탑에 균열이 생기는 듯한 불길한 예감이었죠. 2024년 가을, 제 인생에서 가장 충격적인 소식을 듣게 됐어요. 그날은 평범한 금요일 오후였습니다. 퇴근 준비를 하고 있는데 PGG 보안팀장 마레크가 심각한 표정으로 제 사무실에 들어왔어요. 그의 첫 마디가 지금도 귓가에 맴돕니다. 야쿠프, 우리에게 큰 문제가 생겼어. 중국 관련 일이야. 처음에는 무슨 말인지 이해할 수 없었어요. 중국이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다는 건지. 하지만 마레크의 설명을 들으면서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우리 공장의 일부 직원들이 중국 측과 비공식적으로 접촉했다는 거였어요. 더 충격적인 건 그들이 K2PL 전차의 핵심 설계 정보를 중국에 넘겼다는 의혹이었습니다. 한국에서 이전받은 소중한 기술들이 제3국으로 유출됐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였죠. 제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지난 2년간 한국 동료들과 함께 피땀 흘려 만든 신뢰가 한순간에 무너질 수도 있다는 생각에 절망감이 밀려왔습니다. 더 조사해보니 상황은 생각보다 심각했어요. 중국 측에서 폴란드의 일부 인사들에게 거액을 제시하며 기술 정보를 요구했고 안타깝게도 몇몇이 그 유혹에 넘어간 것으로 보였습니다. K2PL 전차의 장갑 재질, 화력 제어 시스템 소프트웨어, 그리고 엔진 개량 기술까지. 한국이 우리를 믿고 공유해준 핵심 기술들이었어요. 저 역시 이 배신의 한가운데 서 있는 것 같아 죄책감에 시달렸습니다. 그날 밤 잠을 이룰 수 없었어요. 한국에서 만난 박영진 과장, 이재원 팀장, 김소영 연구원. 그들의 진심 어린 얼굴이 계속 떠올랐습니다. 이제 진짜 가족이다라고 말하며 작별했던 그 순간들이 얼마나 소중했는지 이제야 깨달았어요. 며칠 후 더 끔찍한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중국이 폴란드에서 얻은 정보를 바탕으로 자체 전차 개발에 활용하고 있다는 정보였어요. 우리의 배신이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안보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걸 깨달은 순간 가슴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동료들 사이에서도 분위기가 험악해졌어요. 어떤 이들은 돈이 되는 일 아니냐며 대수롭지 않게 여겼지만 대부분은 분노와 실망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특히 한국에서 연수를 받았던 엔지니어들은 배신감에 치를 떨었어요. 피오트르가 한탄했습니다. 야쿠프, 우리가 이런 식으로 한국의 신뢰를 배신해도 되는 건가? 그들이 우리를 얼마나 진심으로 도와줬는데. 저도 마찬가지 심정이었어요. 하지만 더 큰 걱정은 따로 있었습니다. 한국이 이 사실을 알게 되면 어떤 반응을 보일까? 우리와의 협력을 완전히 중단할까? 아니면 분노를 표출할까? 예상과 달리 한국의 반응은 조용했습니다. 한국 정부나 기업에서 공개적인 비난이나 항의는 없었어요. 언론에서도 큰 이슈가 되지 않았죠. 하지만 미묘한 변화들이 감지되기 시작했습니다. 기술 지원의 범위가 축소됐어요. 새로운 기술 이전 프로그램은 보류됐고 기존 협력도 계약서에 명시된 최소한의 수준으로 제한됐습니다. 가장 아팠던 건 한국 엔지니어들의 태도 변화였어요. 박영진 과장에게 전화를 걸었을 때의 그 어색함을 잊을 수 없어요. 여전히 정중했지만 예전의 따뜻함은 찾을 수 없었습니다. 야쿠프 씨, 신뢰는 한번 깨지면 다시 쌓기 어렵다는 걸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 말이 가슴에 비수처럼 꽂혔어요. 더 충격적인 소식도 들려왔습니다. 터키와 루마니아에서 한국과의 추가 방산 협력을 논의하고 있다는 거였어요. 폴란드 대신 다른 파트너를 찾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제야 깨달았어요. 한국이 우리에게 준 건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신뢰와 미래였다는 걸 말이에요. 기술은 복제할 수 있지만 신뢰는 복구할 수 없다는 진리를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지금 폴란드 방산업계는 자성의 목소리로 가득해요. 정부 차원에서도 보안 강화와 함께 한국과의 관계 회복을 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쉽지 않은 길이라는 걸 모두가 알고 있어요. 저는 이 경험을 통해 큰 교훈을 얻었습니다. 방산 협력은 단순한 비즈니스가 아니라는 것, 그리고 신뢰야말로 가장 소중한 자산이라는 걸 말이에요. 요즘 저는 PGG 내부에서 윤리교육 프로그램을 담당하고 있어요. 젊은 엔지니어들에게 제 경험을 들려주면서 신뢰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배운 기술은 나누면 커진다는 철학도 함께 전파하고 있고요. 아직도 밤마다 생각해요. 만약 그때 우리가 다른 선택을 했다면 어떨까? 폴란드가 진정한 동반자로서 한국과 함께 더 큰 미래를 만들 수 있지 않았을까? 하지만 후회만 하고 있을 수는 없어요. 중요한 건 앞으로입니다.
최근 한국 측에서 조심스럽게 새로운 협력 가능성을 타진해오고 있어요. 물론 예전과는 다른 조건들이 붙겠지만 그래도 기회는 기회예요. 이 소중한 기회를 통해 우리가 진정한 파트너가 될 수 있다는 걸 증명해야 해요. 이번에는 절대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을 거예요. 더 엄격한 보안 체계와 투명한 협력 시스템을 구축해서 한국에게 우리의 진심을 보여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만약 여러분이 저라면 어떻게 했을까요? 기술과 신뢰, 무엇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한번 깨진 신뢰를 어떻게 다시 쌓아가야 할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여러분의 지혜가 저에게 그리고 폴란드에게 큰 도움이 될 거예요. 폴란드와 한국 두 나라의 협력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다시 신뢰를 쌓아가야 해요. 그리고 그 시작은 바로 오늘 우리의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진정한 파트너십은 한 번의 실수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실수를 어떻게 극복하느냐에 달려 있다고 믿어요. 이번에는 우리가 한국에게 진정한 신뢰를 증명할 차례입니다. 한국이 보여준 조용한 품격과 포용력을 본받아 저도 더 나은 엔지니어, 더 나은 파트너가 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폴란드와 한국 두 나라가 함께 만들어갈 미래를 위해서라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신뢰는 하루아침에 쌓이는 것이 아니지만 진심은 반드시 통한다고 생각해요. 감사합니다.